안녕하세요. 남서울실용전문학교입니다. 간호학과를 희망하는데 성적이 약간 부족한 학생들에게 추천하는 성공할 수 있는 대학교 일 탄 경기도 편입니다. 그럼 어떤 대학교인지 볼까요? 바로 평택대학교와 신경대학교입니다. 챌린지 이 편과 삼 편에서도 소개가 됐었는데요. 오늘은 편입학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 두 대학교에 대해서 더욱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평택대부터 살펴보기로 할까요? 평택대는 경기도 평택시 서동대로 삼팔이오에 위치한 사 년제 사립대학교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까지의 전형 유형별 분포도입니다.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은 비중이 줄고 수능 위주의 전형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위쪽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의 모집 인원 현황이고 아래쪽은 연도별 취업률 현황과 정원 내 경쟁률 현황인데요. 각 연도는 사진을 참고해주세요. 평택대학교는 수시 정시 평균 약 십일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는 학교입니다. 정말 높죠? 평택대학교의 간호학과는 일반 편입으로 한 명 모집하는데요. 전적대학 성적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의 비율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어요. 다음은 신경대학교. 신경대도 평택대와 마찬가지로 사 년제 사립대학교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남양로 사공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신경대에 대해 알아볼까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와 작년 전형별 분포 그래프입니다. 교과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네요. 모집인원 현황과 취업률, 정원 내 수시정시 현황입니다. 신경대도 경쟁률이 높죠? 신경대는 수시 평균 약 사 점 오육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경대의 신입생 등록률, 기숙사 수용률, 중도탈락률, 취업률, 평균 등록금 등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간호학과의 일반 편입 모집 인원은 두 명이네요. 학생 선발은 전적대학 성적을 백 퍼센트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편입을 할 때에는 높은 학점이 필요한데요. 전문대학, 사 년제 대학보다 학점 취득이 수월한 전문학교가 유리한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죠? 혹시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 필요한 수능 성적, 내신 성적이 걱정인가요? 남서울실용전문학교가 당신에게 드리는 편입 지원 첫 번째. 남서울실용전문학교는 내신 성적, 수능 성적이 아닌 백 퍼센트 면접을 통해서 학생을 선발하기 때문에 학업에 대한 열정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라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남서울실용전문학교가 당신에게 드리는 편입 지원 두 번째. 남서울실용전문학교는 간호학과 편입을 위해 필수 조건을 갖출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쉬운 교육기관입니다. 보건행정전공 행정전문학사, 학위 취득, 대학보다 높은 학점 취득, 병원행정사, 간호조무사 자격증까지. 남서울실용전문학교에서 스무 명의 이천이십일 년 구월 학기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남서울실용전문학교는 언제나 여러분을 기다립니다.